Baby, I want you to know.
안녕하세요, 유키드입니다. 오늘은 이제 쓸만할까 컨텐츠에서 무슨 캐릭터냐, 이 아가츠마 제니츠입니다. 아가츠마 제니츠는 이제 예전에는 정말 사기적이고 좋은 캐릭터였어요. 어디서든 다 쓰이고 막 이제 무한 모드에 있어서 자주 쓰였어요. 근데 현재는 이제 밸런스가 이상해지면서 잘 안 쓰이게 됐는데, 예전에는 솔직히 얘가 제일 사기였고 밸런스도 좋았어요. 예전엔 정말 쓸만했거든요. 지금도 쓸만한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. 가시죠? 자, 이렇게 히어로 아카데미아 스토리보다 이제 더 어려운 곳, 한 단계 더 어려운 곳으로 왔습니다. 스토리 이제 달라지죠. 제니츠는 이제 사백 원이라서 바로바로 소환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일, 공격 속도가 일 초라서 공격, 공격력도 이제 빨라요. 오, 되게 좋아요 진짜. 거의 류코랑 비슷하다고 봐도 되겠죠. 류코. 이런 애들은 이제 뚫리기가 좀 쉽죠. 얘가 일 초라 해도 데미지가 일 렙이라서 약해갖고 애들을 막 처리를 못하죠. 이제 첫 이제 강화는 이백오십 원, 이제 두 번째 강화는 사백 원이죠. 얘도 그 이제 업그레이드 비용 꽤 저렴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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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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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리해보도록 할게요. 살짝 렉이 걸리는 것 같기도 한데, 어. 일 초라서 이제 좀 막기가 쉽네요. 이제 이런 빠른 놈들은 막기가 좀 그래갖고, 아, 어차피 애들은 느려지니까 뒤에 한 마리만 더 설치해도 되죠. 근데 어차피 뚫려도 뭐 아프진 않으니까 그냥 얘를 집중적으로 업그레이드 해볼게요. 자, 이제 세 번째 강화에서 슬리핑, 잡니다. 이 자요. 자면 이제 뭐 한다? 이제 번개의 호흡 일, 그 이제 일, 그 뭐였지? 아, 요즘 귀멸의 칼날을 안 봐서 이제 뭐였더라? <laughs> 아, 일형이었나? 그 병력일섬. 병력일섬 이제 쓸 것 같아요. 이제 자주 안 써봐서 이제 기억도 안 나네요. 자, 한 두 마리만 더 죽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, 오! 병력일섬, 오! 간지! 어, 진짜 간지 나는데요? 공격 속도도 이제 이 초라서 이제 뚫려버렸네? 어, 뭐야, 얘들 아직도 안 갔어? 어차피 이십육, 이십육, 칠십, 어, 잠깐만. 어? 뚫릴 수도 있겠는데? 터지겠다, 이거. 어? 아니지? 그럼 일단 여기 한 마리 소환해 줄게요. 터지면 안 되니까. 오, 잘 막아요. 진짜 잘 막아요. 근데 얘가 아직 범위가 너무 좁다 보니까 많이 못 막네요. 오, 이거 많이 설치해줘야 이제 좀 맞겠다. 자, 이렇게 또 업그레이드 해주고. 오, 얘는 가격, 업그레이드 가격이 진짜 싸서 예전에는 많이 쓰였나봐요. 저는 예전에 돈이 없어갖고 뽑지 못했어요. 아, 진짜 너무 아깝다. 그때 이 제니츠가 있었다면 저도 스토리 모드를 많이 깼겠죠. 어? 너무 많이 뚫리는데? 아니, 제니츠 이거 뭐해? 계속 스킵해주니까 뚫리는 것 같기도 한데, 자, 일단은 여기 한 마리 더. 양옆에서 칼질을 오지게. 칼질, 칼질, 따, 따. 순삭이야, 순삭. 자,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볼게요. 자, 오, 오십 원만 더. 어, 에어가 나왔네. 어떡하지? 일단은 제가 에이스를 가져왔어요. 얘가 여기서 이제 에어가 나오는 거 알고 바로 에이스 가져왔습니다. 에이스를 어디에 설치해야 좋을까? 아, 여기다 설치해야겠다. 아, 너무 범위 공간이 여기다 설치해주고. 어, 아, 뚫리면 안 되지. 어, 뚫리지마 제발. 어, 이대로 컨텐츠 망하는 건가? 아니면 내가 너무 못하는 건가? 일단 스킵 그만해야겠다. 아, 여기에 한 마리만 설치해주니까 진짜 막지를 못하네요. 한 마리만 더 소환해줄게요. 어허, 이게 이거. 근데 원래는 제니츠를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. 뭐, 한 이쯤에 소환을 해야 될 거거든요. 근데 제가 <laughs> 잘하지를 못하다 보니까 그런 거 생각을 안 하네요. 그럼 이제 제니츠를 여기다 소환해줄게요. 소환해주고. 아, 스킵을 하면 안 됐었는데 스킵을 처음부터 막 하니까 이렇게 되네요. 일단 이거 다 싹 정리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막고 왔습니다. 제니츠들이 잘 막더라고요. 음, 이제 얘를 어, 마지막 업그레이드. 이게 아마 이제 병력 일선 육, 육 년인가 그럴 겁니다. 얘가 진짜 제니츠 진짜 쓸만해요. 네. 풀 업그레이드 하면은 더 엄청 세갖고는 <laughs> 사기, 사기적이려나? 이제 마지막 업그레이드에서 천 원이 되죠. 이게 이제 총 여섯 번을 강화하는데 돈이 진짜 적게 들어요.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오, 이제 육 년. 크, 간지. 뭔가 더 간지 났으면 좋겠는데, 이게 뭔가 그때는, 예전에는 이제 제작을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나봐요. 좀 뭔가 이펙트가 지금의 캐릭터들보다는 좀 뭔가 수준이 떨어져요.
여기도 업그레이드 해주고, 이제 에어는 에이쓰리 알아서 막아주니까 걱정 안하고 그냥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제 여기에다가 한 마리 또 소환해주고 칼질을 오지게 해버려요. 오, 귀엽네. 뭔가 얼빵하게 생겼죠. 자, 이제 얘도, 아, 얘, 얘를 이제 병력 일삼 쓸 수 있게 해주고, 어, 됐다. 딱 이렇게 해주면 막기 쉽거든요. 그래서 이제 뚜까뚜까 해주고, 이제 여기서 이 차로 풀 데미지 주고. 야, 이제 잘 안 뚫리네요. 오, 좋아, 좋아. 잘 안 뚫려, 이제. 이제 막 스킵해도 돼. 천원, 천원. 이게 육 년이라서 육 강, 그 육 업그레이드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어, 클론 막을 수 있나? 어, 데미지? 데미지 좀 세야 되는데. 어허, 돈이 없는데. 막을 수 있겠지? 와, 이제 슬슬 뚫린다. 오엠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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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뚫린다, 뚫린다, 뚫린다. 어, 일단은 스킵은 하면 될 것 같아요. 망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진짜 쓸만하다. 아니, 이 연속 쓸만한, 쓸만할까 컨텐츠에서 이렇게 쓸만한 캐릭터가 나오면 안 될 텐데. <laughs> 너무 쓸만하다. 이제 막 자기는 이제, 이제 뭐 좀 뭔가 밸런스가 맞는 그런 캐릭터를 가지고 싶다 하면 이걸 뽑는 걸 추천하고요. 막 좋은 건 다 뽑았는데 막 이제 이거 하나가 없다 그러시면 이제 뽑지 마세요. <clears throat> 좋긴 좋아요. 네. 근데 지금 좋은 게 얘보다 너무 많으니까 이제 뭔가 안 뽑은, 안 뽑는 걸 추천해요. 근데 쓸만하긴 해요. 저는 완전 쓸만하죠. 아, 진짜 밸런스만 다 맞았다면 얘는 진짜 사기였을 겁니다. 진짜 사기였을 거예요. 또 이걸 다 막아요. 완전 뚫렸었는데 얘네들이 다 막아주죠. 너무 사기예요. 아, 근데 이걸 좀만 더 이제 이펙트가 강하게 해줬으면 더 간지나고 더 멋있고 더 잘 쓰였다 까지 뭐 그럴 수도 있겠죠.
오, 오, 뭐야. 갈라졌어. X자, X자. 오, 오, 간지. X자. 이 클론을, 아, 막을 수 있나? 모르겠네요. 아, 일단 여기에 또 한 마리. 여기에도, 어, 돈이 없네. 아, 저 에어가 진짜 문제네요. 에어가 느려 터졌네요. 아, 도트 데미지로 잡는 게 진짜 좋죠. 이제 또 한 마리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 소환해주고. 이제 여기서 이제 X자 공격을 해갖고 작살 내버리죠. 어, 이거 저 못 막을 것 같은데요? 애들 체력이 너무 많아갖고. 삼십구면 도대체 몇 대를 때려야 돼? 일단 믿어봅시다. 제발. 오, 이때 보-, 도트 데미지 때문에 이제 애들이 죽을 수도 있겠네요. 제발 가자! 사네미를 설치했어야 됐나? 아, 아, 망했다. 아, 망했다. 아, 잘 막았는데. 이거는 제가 잘못한 거네요. 아, 진짜 너무 아깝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쓸만할까 컨텐츠에서 제니츠를 해봤는데요. 아, 진짜 쓸만해요. 제가 쓸만한데 제가 마지막에 제가 못해버려서 망했는데, 아, 진짜 쓸만하네요. 이제 꼭 이제 써보시는 걸 저는 추천합니다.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